안녕하세요. 맥퀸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연기금이 16일 연속 순매수하면서 2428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은 오늘도 7% 넘게 상승하면서 신고가 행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서진석 이제 의장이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이 메인 트랙에 서정진 회장과 같이 이제 선다고 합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 흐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이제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4시에 이제 12월 달 FOMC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요. 자, 시장은 이제 채권 시장에서는 올해 연준의 금리 인하가 한 6번 정도가 될 것이다. 근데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라든지 작년 이제 12월 달에 점도표를 보게 되면 한 3번 정도의 어떤 금리 인하가 이제 되는데 이게 간격이 있죠. 그래서 지금 헤드라인에도 보시게 되면 The risk of the overpromising and under-delivering Fed. 그러니까 뭐 연준이 과하게 지금 약속을 했던 부분들과 거기에 못 달성하지 못하는 요런 어떤 리스크가 지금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주가가 이제 11월 달, 12월 달 최근까지 올라왔던 부분들이 의사록 공개 이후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시장의 어떤 관심이 가장 뭐 좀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채권 수익률 관련되는 부분들도 최근에 이제 10년물, 2년물 자체가 이제 이 부분을 앞두면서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물 관련되는 부분에서 나스닥 선물이 어제도 좀 빠졌는데 오늘도 지금 0.48% 하락하고 있고요. 이 다우 같은 경우에도 0.2%, S&P 선물 같은 경우에도 0.3% 하락하고 있고, 러셀 2000 중소형주 중심 같은 경우는 0.99, 낙폭이 좀 크게 지금 작용하고 있죠. 유가는 좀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 현물 ETF 관련되는 이제 결정을 앞두면서 오히려 선제적으로 좀 올라왔기 때문에 좀 하락하는 어떤 흐름들을 조금 보이고 있지요. 자, 그래서 결국 이제 연준이 올해 1월달 FOMC도 있습니다만 지금 뭐 중요한 부분들은 이 3월달 이제 작년 말부터 한 3월달, 5월달 여기에 이야기들이 제일 많았죠. 그래서 지금 동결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확률 자체가 이제 한 달, 일주일 전 어제 대비해서 이 부분들이 좀 올라가고 있죠. 3월달 결정 관련되는 부분. 그리고 당초 이제 인하 관련되는 어떤 기대감들이 이 일주일 전 12월 말 정도에서는 73.9%까지 올라갔다가 요게 이제 69.6으로 내려왔다가 지금 현재는 67.2%까지 좀 줄어 있는 상태죠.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금리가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이 가장 좀 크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일 데이터로 보시게 되면, 자, 이 부분들도 해외 쪽에 이제 영향을 보게 되면 미국 국채 10년물, 그 다음에 이제 기준금리하고 가장 이제 중요하게 역할하는 2년물, 여기도 보면 전일 대비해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어떤 흐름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이런 부분들이 의사록 공개 이후에 좀 어떻게 될지 이게 뭐 상당히 좀 중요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전체적인 어떤 시장들에서 뭐 중요했던 부분들, 원달러 환율 자체가 다시 또 이제 1300원대 위로 올라왔죠. 어제는 이제 외국인 기관들이 양매수를 했습니다만 하루 만에 지금 선물 쪽에서도 외국인들이 1조 4천억대 매도를 하고 기관들도 거래소에서 1조 넘게 일단 금융투자 중심으로 매도를 했지 않습니까? 개인들은 뭐 어제 매도했던 부분들 이상으로 오늘 양시장에서 받아줬고, 자, 코스피가 2700선을 앞두고 있었다가 이제 2600 초반까지 다시 또 오늘 2% 넘게 급락을 했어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0.84%에서 871선까지 좀 내려왔고, 종목 쪽에서는 이제 코스피 쪽에서는 2배 가까이 하락 종목 수가 많았고요. 이 코스닥 쪽에서는 한 200여 개 정도 하락 종목 수가 좀 많은 어떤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오늘 전체 이제 거래 관련되는 부분에서 거래 대금 입장에서 보면 어제 이제 셀트리온이 삼성전자를 좀 제끼면서 1등 했는데, 자, 오늘은 삼성전자가 이제 거래 대금이 다시 또 1등이고요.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셀트리온 쪽 관련되는 부분이 굉장히 핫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승 추세에서 이제 월봉상에서 거의 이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2년 정도를 하고 이제 12월 달에 이제 추세 전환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신고가 흐름을 펼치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제 돌아서고 있을 때는 보통 이제 악재들이 크게 영향을 주지 않고 오히려 조그만 호재에도 강한 어떤 상승세를 보이는 게 이제 상승 추세의 어떤 전형적인 부분인데, 이 부분들이 나오면서 뭐 올해 제가 25만원대 뭐 30만원 요 정도의 어떤 장기 그 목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서 지금 계속 이제 가격이 형성이 되고 있는 어떤 상황이죠. 오늘 이제 수급적인 부분에서 뭐 가장 중요한 게 최근에 이제 연기금이 16거래일 연속으로 일단 매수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뭐 거의 이제 2천억대 후반 정도 매수를 주도하면서 오늘 뭐 투신이나 금융투자나 뭐 이런 데 좀 팔긴 팔았습니다만 연기금의 매수세가 12일 이제 헬스케어 쪽에 어떤 이제 신주 관련되는 부분 여기가 이제 들어오기까지 아직 이제 시간적인 부분이 남아 있고, 모멘텀으로는 또 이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 참여 관련되는 메인 트랙 관련되는 이야기들이 또 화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상승세가 계속 추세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계속 일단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이런 가운데 오늘 일봉상에서의 어떤 이제 일일 수급에서는 프로그램 쪽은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소폭 매도, 외국계하고 기관들이 조금 이제 매도를 하는 가운데 개인들은 계속 일단 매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매도 창구 쪽에서 중요한 뭐 신한이라든지 JP모간 요쪽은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올해 들어서는 매도세 흐름들이 나와 있는 가운데, 또 이제 모건스탠리나 시티 메릴린치 여기서는 여전히 또 매수를 하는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의 어떤 이제 주가에서 이제 중요한 게 셀트리온 제약이죠. 남아있는 이제 순차병에서 셀트리온 제약 관련된 합병으로 셀트리온 제약이 이제 시가총액이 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더 이제 탄력적으로 움직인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고, 오늘 뭐 장중에는 13만원권도 위에 올라가서 13만 3,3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종가상으로는 이제 13만원 밑단으로 갔고, 시간에 한 700원 정도 더 빠졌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침에 좀 갭다운해서 시작을 했다가 이제 5장 들어서 이제 23만 3천원, 그래서 이제 뭐 보합선을 끝났는데 시간에서는 이제 2,000원 정도 빠져가지고 22만 9,500원, 23만원대로 살짝 좀 이탈하는 어떤 흐름들을 좀 보였거든요. 자, 기사 관련되는 부분들은 결국 이제 정상적인 어떤 셀트리온 같으면 작년 같으면 2월달 정도의 인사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합병을 앞두면서 이제 서정진 회장 입장에서 이제 미들맨이죠. 뭐 창업 공신이었던 뭐 기우성, 뭐 김영기 이쪽 분하고 이제 뭐 가족 중에서는 이 서진석 이사회장이 이제 대표이사로 이제 선임이 되었고, 서정수 셀트리온 제약 대표이사도 비서실장과 부회장으로 승진하면서 이 서정진 회장의 이제 눈과 귀가 돼줄 역할을 하면서 신뢰할 인물들로 대부분 이제 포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들이 이제 올해 실적단에 얼마만큼 또 영향을 줄 것이냐. 그리고 여기 말고도 또 신민철 관리부분장이 사장으로 승진했죠. 요 왼쪽에 있는 이분 제가 이제 사진을 따왔는데, 그리고 이제 이혁재 경영지원 부문장도 수석 부사장으로 승진했는데, 여기도 이제 거의 이제 뭐 직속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국 이제 거대 셀트리온, 이제 헬스케어 합병 이후에 이제 제약까지 이제 합병하게 되면 시가총액으로 상당히 이제 거대해지는 셀트리온인데요. 그래서 이제 회계 이슈가 있었을 때 이제 이한기 부사장이 좀 떠났다가 다시 이분 같은 경우에도 부사장으로 승진하면서 이제 복귀를 합니다. 그만큼 이제 합병 셀트리온, 거대 셀트리온의 어떤 기대감으로 이제 인원들을 이제 정비를 하고 조금 이제 선택과 집중을 이제 셀트리온 입장에서 하는 모습들을 계속 보이고 있고요. 근데 이제 좀 경영 전면에 지금 나서는 이 서진석, 예, 서정진 회장의 장남이죠. 자, 이분이 이제 셀트리온 스킨케어에 있을 때는 크게 이렇게 두각을 나타나지 못했습니다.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그동안 뭐 바이오시밀러 제품 기획 개발, 미래비전 먹거리 개척을 주도했다, 이렇게 이제 뭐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요. 얼마만큼 또 이번에 이제 메인트랙에서 발표, 그 다음에 이제 주총에서 이제 어떤 식의 이야기가 나올지 상당히 저는 뭐 이게 주목이 됩니다. 서정진 회장이 그동안에 뭐 이 경영승계 이런 거는 해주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행보는 전혀 지금 다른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어떻게 이제 향후에 장기적으로 해석될지 한번 얘기를 또 집중해서 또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뭐 장남뿐만 아니라 동생이 이제 서정수 셀트리온 대표, 셀트리온 제약 대표까지 이제 다시 셀트리온 쪽에 복귀하면서 3사 통합에 좀 더 이제 속도를 내는 부분이죠. 헬스케어는 이 주식 매수 청구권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이제 기관 쪽에서 예상하는 거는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셀트리온이 지분을 54.81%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소규모 합병 관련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는 어떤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6개월 이내에 셀트리온 제약과의 합병 관련되는 부분이 논의 나오면서 셀트리온 제약이 이제 주가로는 가장 강하게 지금 움직이면서 전반적인 어떤 주가를 좀 견인해 주고 있는 어떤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선택과 집중을 하기 위해서 이 아태 지역에 그 다케다 제약으로부터 인수했던 전문의약품 판권들도 요걸 뭐 이 일반 의약품하고 전문의약품 좀 구분해서 매각을 해서 700억 정도의 뭐 차익들을 하면서 이 추가적인 어떤 M&A 이런 어떤 자금 확보들도 마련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이 상승 흐름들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의 어떤 강한 흐름들이 12일 전까지는 좀 뭐 계속될 것 같고, 이후에 이제 4분기 실적이 나오면서 올해 회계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뭐 상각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지속될지 아니면 조금 이제 쉬어가는 어떤 구간이 나올지 이 부분들이 좀 결정될 거로 보여지는데요. 아무튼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15만원대에서 뭐 20만원대 이 구간 정도의 흐름에서 목표 가격들이 조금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그다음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뭐 25만원대에서 이 30만원대가 올해 어떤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시면서 흐름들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